곧 시작되겠습니다. 준결 1위 일체회, 그리고 준결 3위 볼러뷰 클럽. 어떻게 보면 돌풍의 주역이냐 아니면 기존의 강호가 결국 우승을 차지하느냐.
네.
네, 관심의 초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프레임, 이제 잠시 후에 일체회 조아라 선수부터 투구가 시작되겠습니다. 조아라 선수는 167cm, 구력이 17년이고요. 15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체회 클럽은 30명의 회원들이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1989년 부산에서 가장 오래된 클럽 중에 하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네.
네, 코롱 볼링 센터에서 자, 첫 번째 프레임.
맞습니다. 아, 잘 쳤어요.
아, 자, 이런 스플릿이 나올 수가 있나요?
오.
분명히 잘 갔었는데요.
네.
또 볼 무게도 15파운드의 볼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핀 하나 정도는 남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스플릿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1-3 쪽으로 뚫려 들어가면서 8번 핀까지 같이 이렇게 쳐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됐는데요. 아, 너무 아쉬워요, 저런 핀들은.
자, 최종 결승전에 벌써 가시밭길이 벌써 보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결국 스페어 처리 둘 중에 하나만 지금 처리였어요.
<laughs> 네.
일체회 조아라 선수. 조아라 선수가 세 명의 선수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선수예요. 네.
그렇죠.
자, 맞서 이제 경기를 펼치게 될 준결 3위 볼러뷰 클럽은 좀 행운이 따르고 있어요, 지금. 네.
맞습니다.
4위를 꺾고 또 2위 팀을 꺾고 지금 최종 결승전에 올라와 있어요.
네, 2, 3위전에서 좀, 네, 행운이 많이 따랐죠.
여윤옥 선수. 네. 여윤옥 선수는 구력이 20년입니다. 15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고요. 첫 번째 프레임 볼러뷰 클럽 8개 핀. 같은 8개 핀이지만 스페어 처리를 훨씬 쉽게 가져갈 수 있는 볼러뷰 클럽.
네.
네.
우측에 두 핀 다소 쉬운 핀이기 때문에 일단은 스페어 처리를 초반에 해줘야지 후반에 가서 편합니다.
그걸 볼러뷰 클럽은 3, 4위 대결 그리고 2위와의 대결 때도 자신들이 바로 그 장본이에요. 몸소 느꼈어요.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여윤옥 선수가 첫 번째 프레임에서 두 개의 스페어가 남아 있습니다만 이걸 잡아야 되는데요.
아우.
아, 이걸 잡지 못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볼러뷰 클럽이 위기를 자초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 여기 잡았어야죠. 왜냐하면 상대가 일체회이기 때문에 상대가 제 컨디션을 찾지 못했을 때 정신없이 몰아붙여야 되는데 같이 지금 가고 있으면, 자, 이제 일체회 소수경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166cm, 구력 7년이에요. 역시 15파운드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프레임. 아, 스트라이크.
아!
자, 이러기 때문에 볼러뷰 클럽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레인 컨디션이 아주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구력이 길건 짧건 긴 선수가 잘 친다, 짧은 선수가 못 친다, 지금 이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집중력을 얼마나 발휘하느냐 선수들이 좀 안일하게 생각을 하지 않고 마지막 최종 결승전에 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준결 3위 볼러뷰 클럽, 지금 돌풍의 주역인데요.
네.
이 김연경 선수의 역할이 아주 큽니다. 이 선수가 아주 분위기 메이커로서. 네.
그렇죠.
자, 두 번째 프레임 김연경.
어우!
네, 계속 움직이고 <laughs> 있습니다만 8개 핀 쓰러졌고요. 두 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김연경 선수 같은 경우는 리듬 밸런스 타이밍 아주 좋은 컨디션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네, 구력 20년이라고 소개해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볼러뷰 클럽 정관 락볼링장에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신생클럽입니다. 그러니까 신생클럽이냐 아니면 전통의 강호.
일체회냐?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거 잡았어요.
아우!
아, 김영익 선수가 너무 좋아하는데 들어오다가 부딪힐 뻔했어요.
<gasps>
너무 좋아서.
아, 네.
네.
지금 2번, 5번 핀 사이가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도 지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지금 스페어 처리 결국은 2번 쪽으로 얇게 공략됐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다행입니다.
자, 김연경 선수의 모습이고요. 이제 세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체회 김현주 선수입니다. 김현주 선수는 168cm 구력 8년 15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프레임 double double 그러나 7개 핀 쓰러졌습니다.
아,
연속 스트라이크를 한번 기대를 해봤는데요.
네.
스페어 3개 남겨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 스페어 3개가 결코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어려운 핀이에요.
저희들이 중계하면서 많이 이런 <laughs> 상황에서, 그죠?
네. 맞습니다.
네.
6번, 10번만 치거나 3번, 6번만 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네. 완벽하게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핀 하나가 그대로 서가지고 이제 오픈이 되는 <laughs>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신중하게, 네, 신중하게 라인 잡고, 어우, 어우.
네. 자, 핀 3개. 핀 3개. 이러면 핀 미스가 또 많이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네, 일체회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네.
아, 벌써 두 프레임을 실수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는 일체회입니다.
네. 반면에 볼러뷰 클럽은 일체회가 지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을 때 이때 빨리 몰아붙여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볼러뷰 클럽은 4위 그리고 또 2위하고 게임을 해봤잖아요.
네.
그죠? 네. 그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어요.
네.
박지현 선수입니다.
세 번째 프레임. 아, 9개 핀.
아.
근데 박지현 선수는 여자 선수인데도 마치 남자 선수가 플레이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힘 있는 샷을 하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 여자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빠른 스피드와 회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강력한 느낌을 좀 많이 받죠.
네네. 네. 이 최종 결승전 한판 승부로 6월의 최고의 여자 클럽을 가리게 되는 오늘 MBC 스포츠 중계석 선수들이 더욱더 집중해야 됩니다. 네.
네.
스페셜이 나이스 커버. 세 번째 프레임까지 양쪽 모두 투구를 마치고 이제 레인을 바꾸고 있습니다. 붉은색 상의가 일체회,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흰색과 노란색 아주 귀여운 유니폼을 입고 있는 선수들이 볼러뷰 클럽입니다. 볼러뷰 클럽 여윤옥, 김연경, 박지연 이렇게 세 명의 선수로 한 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결승전 경기 과연 어느 클럽이 최종 우승 클럽이 될 것인지 한 번씩 투구를 해봤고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한 번씩 또 투구를 하겠습니다.
네.
먼저 네 번째 프레임 볼러뷰 클럽 여윤옥 선수 스트라이크가 한번 나올 때도 됐습니다.
아, 엄지가 좀 빨리 빠진 느낌이긴 한데요.
네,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자, 스트라이크가 한번 나올 때가 됐습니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laughs> 정확하게, 네.
네, 바로 네, 스트라이크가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 이제 일체회 쪽에서도 더 집중하겠죠.
예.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여윤옥 선수가 일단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네. 진행이 되고 있는 네 번째 프레임. 일체회가 이제 다섯 번째 프레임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냐에 따라서 경기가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게임이. 소수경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소수경.
원투예요. 원투.
아, 9개 핀. 그러니까 일체회도 앞서 저희들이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세 명의 선수가 최고 점수가 235, 200, 213 뭐 이렇게 되니까 평균 점수가 대부분 180에서 200점 그 사이가 되거든요, 지금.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좀 더 완성도를 좀 높여야 돼요, 선수들이. 네.
아, 팀전이기 때문에 점수가 많이 안 나오는 지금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레인 컨디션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선수들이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 맞습니다.
네. 아, 네.
아, 높은 점수가 나오지 않아서 속상하고요. 선수들이 자신의 기량을 발휘하지 못해서 또 속상한 그런 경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일체회 클럽도 그렇고 볼러뷰 클럽도 바로 이곳 대연 킴스 볼링장에서 연습을 하는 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좀 생소한 감은 있을 수밖에 없죠.
네. 네.
그죠?
그렇죠.
자신들의 어떤 홈코트가 아니니까. 네.
네.
이제 여섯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볼러뷰 클럽의 박지연 선수입니다. 박지연.
어우.
아, 이렇게 되면 또 8개군요. 어떤 그 파괴 의미라 그럴까요? 이게 들어갈 때 이런 걸 보면 분명히
네. 스트라이크인 것 같은데.
스트라이크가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아, 지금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번 박지현 선수의 샷 또한 1-3로 약간 얇게 공략되면서 스트라이크일 거라는 예상을 분명히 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스플릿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기에 쉬워 보이잖아요, 스페어 처리가.
네.
그런데 끝에 가서 이게 스트레이트가 아니라 공 자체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약간 휘어지게 되면 남아있는 핀 하나를 건드리지 못하고 그대로 그냥 오픈이 되고 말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여섯 번째 프레임 1채회 김현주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주 힘차게. 자, 왼쪽으로 꺾게 하죠.
잘 쳤죠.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자, 김현주 선수 지금 워낙 스트라이크가 나오질 않기 때문에 선수들이 작은 플레이 하나하나에도 정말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네. <gasps>
네.
맞습니다. 지금 너무 스트라이크에 목말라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김현주 선수의 스트라이크 지금 너무 귀중하고 소중한 그런 상황이고요.
네.
저렇게 화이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지금은 실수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핀차가 그렇게 크게 나질 않아요.
네.
네.
조아라 선수가 지금 double로 이어준다면 또 핀차를 줄일 수가 있죠.
그러면 역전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일곱 번째 프레임 1채회 조아라 선수입니다. double로 가느냐?
돌아야 돼요.
double?
어우!
아, 여기서 왼쪽에 핀 하나가 남아있네요. 이게 스트라이크와 스트라이크가 아닌 차이가 점수차에서는 굉장히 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니까요. 네, 연속 스트라이크였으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만약에 double로 끝난다면 10핀 차겠지만 터키 four bagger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프레임이었다면, 네.
네. 네. 아, 그러면 역전으로 갈 수 있는, 네.
잘 쳤는데요.
정말 아쉽죠? 네.
네. 잡아야 돼요.
일곱 번째 프레임에 스페어 하나 남아 있는데요.
잡아야 돼요.
이 스페어 처리가 진짜 중요합니다.
어우.
아, 그러니까 선수들이 지금 긴장을 계속 하고 있어요. 예. 같은 여덟 번째 프레임. 볼로뷰 클럽 김연경.
잘 쳤다. 네.
그렇죠. 김연경 선수가요. 아, 이 선수를 분위기 메이커를 떠나서 이제는 자신이 직접 해결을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김연경 선수 이번 투구는 얇게 공략되지 않은 게 지금 약간 어깨를 닫아서 안쪽으로 닫아치는 스윙을 했기 때문에 1-3로 정확하게 지금 꽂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막판에 와서 양쪽 클럽 모두 다 우승을 위해서 그 피치를 올리고 있어요.
네.
네. 아홉 번째 프레임 넘어왔습니다. 양쪽 나란히 모두 더블에 도전합니다. 먼저 1채회 김현주. 자, double로 가느냐?
돌아야 돼요. 돌아야 되는데요.
double, double. 아, 조금 늦었어요. 네. 6개 핀.
여기서 double을 가져가야만 일제회가 유리한 고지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계속 볼러뷰 클럽에 끌려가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핀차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프레임 수는 이제 한 프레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다 말이죠. 지금 김경희 해설위원께서 보기에도 그렇지만 일제회가 스페어 처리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게 보기에는 쉽게 보이지만 계속 한 핀씩 남았던 지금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과연 여기서
그렇습니다. 어렵죠. 네. 아.
아쉽습니다. 여기서 일체회, 저희들이 중계방송하면서 만나본 일체회가 이런 모습을 잘 보이진 않았거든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클럽의 1, 2, 3라고 할 수 있는 일체회였는데요.
그러면 네. 강력한 우승 후보였죠.
아, 네.
네. 그러나 역시 공은 둥글고 오히려 이 볼러뷰 클럽이 신생 클럽이지만 행운과 함께 지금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까이 와 있어요.
네.
지금.
네.
네. 아홉 번째 프레임 박지연. 네, 아홉 번째 프레임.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아, double 성공합니다. double 연속 스트라이크. 이렇게 되면요, 한쪽은 안 돼도 너무 안 되고요. 한쪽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그냥 예.
네. 볼러뷰 클럽의 점수를 지금 쭉 보시면 높은 점수를 기록하지는 못했어요.
야. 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제 점수를 잡고 늘어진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 아주 그 끈질긴 승부 근성이 있는 팀이에요.
네. 네, 네. 분위기를 다운시키지 않고, 네.
네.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또 김연경 선수가 결국 앵커로 나왔는데요. 자, 터키, 터키.
그렇죠. 쳐야죠.
아, 이번에 저 마지막에 왼쪽에 있는 핀이 전 넘어갈 줄 알았거든요.
아.
네. 김연경 선수가 지금 기분이 아주 고조된 상태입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네.
그렇죠.
컨디션도 좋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스페어 처리예요.
7번 쉬운 핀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서 네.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지만 눈에 보인다고 해서 이게 다 잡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네. 차라리 2번이나 4번이면 자, 일단 7번.
돌아야 되는데요.
아, 잡았습니다.
네.
아, 김연경 선수는 참 보는 사람을 아주 즐겁게 해주는 선수예요.
그렇죠.
네.
표정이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 예, 정말 볼링을 좋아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즐기고 있고요.
예, 즐겁게.
네.
본인이 즐거워야 보는 사람도 즐거워요. 예.
네, 그리고 팀 분위기에도 그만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다가 지금 우승의 문턱까지 왔죠.
네.
4위 꺾었죠. 또 2위 꺾었죠.
네.
1위도 꺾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렇죠.
네. 이제 보너스 투구 김연경. 아, 네.
오케이.
9개 핀. 경기 모두 끝났습니다. 경기 모두 끝났습니다. 182대 128로 아주 큰 점수차가 나왔습니다. 최종 결승전에서.